샬롬, <clears throat> 샬롬 반갑습니다. 윤정훈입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25장 31절로 46절까지의 말씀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31절입니다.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자, 이제 예수님께서 자기의 모든 영광과 권세와 능력으로 누구와 함께 옵니까? 천사와 함께 오는 것이죠. 천사는 육입니까? 영입니까? 영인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영으로 우리 가운데 임재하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자기의 영광의 보좌에 앉으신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 앉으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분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분별하는 것 같이 하여, 그렇죠? 자, 이것을 분별을 어떻게 합니까? 과연 성령 하나님께서 성령의 인침을 받은 자와 그렇지 않은 자를 구분하는 것이죠. 여러분, 성령의 인침을 받으셨습니까? 그것은 요한계시록의 말씀에 분명히 표현하고 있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보라, 내가 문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그 문을 열면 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살리라 말씀하셨죠. 즉 예수님께서 이제는 거룩한 영으로 우리의 문 밖에서 문을 두드리실 때 우리가 마음문을 열고 그 성령 하나님을 마음속에 영접하면 우리가 세상 끝날까지 성령 하나님과 함께 하는 것이죠. 이것은 무엇과 동일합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내가 너희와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겠다는 말씀과 똑같은 말씀인 것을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 하나님의 인침인 것이고 질그릇의 보배를 담는 것과 동일하다 할 것입니다. 33절입니다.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그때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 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하리라. 그렇죠? 옛날부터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은 무엇입니까? 의인인 것이죠. 인침을 받은 자들인 것이죠. 복 받을 자들인 것이죠. 누구로 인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성령 하나님으로 말미암아서 복 받을 자인 것이죠. 그렇죠. 미래의 어떤 지향적인 말씀인 것이죠. 예비된 나라가 무엇입니까? 하나님 나라인 것이죠. 누가 와서 우리 성령 하나님께서 임재하셨을 때 성령의 통치를 받는 그 나라의 백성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마음 가운데 지금 누가 계셔야 합니까? 영으로 오신, 즉 천사와 함께 영으로 오신 성령 하나님께서 내주하실 때 복받은 자라 칭함을 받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주릴 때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고. 누가 난 나그네 되었습니까? 이제 120 문도가 예수님의 제자들이 세상에 나가서 어떤 일들을 하게 됩니까? 나그네로서의 갖은 어떤 고통과 감옥의 어떤 갇힘과 40에 하나 감화 매를 맞는 일들과 또 강도를 당한 것들. 왜요? 그 시대는 그 부족사회였던 것이죠. 씨족사회였던 것이죠. 그 지역을 벗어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출애를 당하게 되면은 강도를 맞게 되고 어떤 배척을 당하게 되고 목숨의 위험을 받았을 그때인 것이죠. 그래도 우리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나그네 된 그 삶을 살았던 것이죠. 그래서 이 35절부터 39절까지는 무엇입니까? 이 하나님의 사람들에 대한 어떤 착한 행실을 들어서 비유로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에 대하여서 착한 행실이 무엇입니까? 바로 그것은 예수님의 복음을 가진 그 증거자들의 복음을 듣는 것이죠. 이 마태가 증거하는 그 복음의 핵심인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는 것이 무엇과 동일하다는 것입니까? 나그네를 돌아보고 어린 소자들을 돌아보고 옥에 갇힌 자들을 돌아보는 게 무엇입니까? 그 착한 행실이다라는 것이죠. 그 착한 행실을 들어서 예수님의 그 증거를, 복음을 받아들이는 자를 받아들이는 것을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복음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윤리와 복음은 반드시 구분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40절입니다. 임금이 대답하여 가라사대 내가 진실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누구입니까? 그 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을 어떻게 평가했습니까? 어린아이로 평가한 것이죠. 즉 정말 잘못된 선택을 하고 잘못된 어떤 복음의 선택을 해서 예수님을 따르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굉장히 어린아이처럼 여겼고 지극히 작은 자로, 불안한 자로, 잘못된 선택을 한 자로 여겼던 것이죠. 그래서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그렇죠? 우리들은 복음을 가진 자를 우리가 흔히 어떻게 표현합니까? 작은 예수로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한 것이죠. 즉 예수님의 어떤 복음을 가지고 나그네 된 세상을 향해서 복음을 증거하는 자들의 그 복음을, 복음의 핵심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것이 착한 행실이다라는 것이죠. 윤리가 아닌 것이죠. 예수님에 대한 행동이기 때문에 예수님께 칭찬을 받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린아이 하나를 실족하여 하는 것은 그 무엇과 같다고 합니까? 연자 맷돌 메고 바다에 빠지는 것이 차라리 낫다라는 것이죠. 왜요? 어린아이들을 뭐로 평가합니까? 분별력 없는 행동을 하는 것이죠. 그 시대에 예수님은 어떻게 됐습니까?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유대인들이 인정하지 않았던 메시아인 것이죠. 그래서 41절입니다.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 위하여 예비된 영영한 불에 들어가라 라는 것이죠. 그렇죠. 육체의 형벌이 아닌 것이죠. 영혼의 형벌인 것이죠. 내가 주릴 때 너희가 먹을 것을 주지 아니하였고 목마를 때 마시게 하지 아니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지 아니하였고 벗었을 때 옷 입히지 아니하였고 병들었을 때와 옥에 갇혔을 때 돌아보지 아니하니라 하시니, 이제 여기에 대해서 반발합니다. 누가요? 유대인들이 반발하는 것이죠. 이 시대의 모든 예수님을 알지 못한 사람들이 반발하는 것과 동일한 것이죠. 저희도 대답하여 가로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 주의 주리신 것이나 목마르신 것이나 나그네 되신 것이나 벗으신 것이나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공양치 아니하더이까 라는 것이죠. 그들은 뭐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았던 것이죠. 즉 율법에 정한 것들은 다 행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율법에 정한 대로 율법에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율법대로 행하였다라는 것이죠. 예, 임금이 대답하여 가라사대, 즉 이 모든 것들은 율법에 정한 대로 행했다라는 것이죠. 그렇죠? 예, 임금이 대답하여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라 하시리니 저희는 영벌에, 그렇죠? 육체적 형벌이 아닙니다. 이 땅에서의 어떤 그 형벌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오해하는 것이 예수님 믿지 않으면 이 땅에서 어떻게 잘못될 것으로 오해하고 있는데 오히려 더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잘 되고요. 오히려 믿는 사람들이 더 어려운 부분들도 있습니다. 이건 진리가 아닙니다. 믿는 자들도 잘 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더 노력하고 어떤 최선을 다하고 열심히 공부하는 사람들은 믿는 자들 중에서도 성공하는 사람이 많이 있고요. 믿지 않는 자들도 어떻습니까? 오히려 더 이 세상에서 잘 나가는 사람들이, 믿지 않는 사람들이 정치, 경제 모든 분야에서 앞서가는 사람들이 참 많죠. 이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곧 영벌이란 영혼의 형벌인 것이죠. 육체의 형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분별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의인들은 어떻게 합니까? 영생에 들어가리라 하시니라. 그렇죠? 그래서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은 결과가 무엇입니까? 영이요 생명이고요. 베드로 사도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믿음의 결국은 영혼의 구원을 받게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서 오히려 예수님의 제자들이나 예수님 많은 사람들이 어떤 결론을 맺게 됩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이 나그네 되어서 목숨의 위험을 받고 강도의 위험, 또 감옥에 갇히는 것들을 그것이 결과였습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교회에서 잘못된 것들을 이 시대의 교사라고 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그것을 알고 가르쳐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서 성공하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세상에 나가서, 그렇죠? 성공한 사람들의 발자취를 따라가면 됩니다. 이것이 세상의 법칙입니다. 성경의 법칙은 무엇입니까? 내 영혼이 잘 되는 것이죠. 내 영혼이 은총을 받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요, 여러분들이 이 세상에서도 성공하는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부탁하고 소망합니다. 왜요? 그것을 통해서 복음을 증거하는 도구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복음을 통하여서 이 세상에 잘 된다는 그 거짓 복음은 가르치지 말았으면 합니다. 그것은요, 성경의 법칙이 아닙니다. 성경의 법칙은 영의 법칙이고 예수님의 법칙입니다. 그렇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서 죄 사함을 받는 법칙인 것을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에 나가서는 세상의 법칙대로 성공하는 기독교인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상에 성공하는 사람들을 우리 그들을 어떤 반면 교사로 삼아서 그들을 스승으로 삼아서 반드시 성공하기를 반드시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성경을 통해서 우리의 영혼 구원을 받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